현재 진행 중인 현역가왕 프로그램의 팀 미션에 관련된 소문과 유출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프로그램에 참가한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악 경연이 아닌 최고 수준의 재능을 겨루는 정신적인 대결과 창의력의 향연으로서 많은 이들을 흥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대회 참가자 스물다섯 명이 데스 매치를 통과하면서 오 팀으로 나누어지고 각 팀은 독특한 경험을 만들어내는 데 기여합니다. 동료 정신과 개인적인 능력이 모두 강조되는 이 특별한 경험은 관객들에게 다채로운 감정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인터넷에는 다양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퍼지고 있는 소문에 따르면 멤버들은 다음과 같이 다섯 개 팀으로 나누어질 것입니다. 김소유, 혜량, 방가희, 마스크걸, 신미래 등으로 이루어진 첫 번째 팀은 특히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마스크걸은 데스 매치에서 탈락한 후 임신으로 인해 대체 인원으로 참가하게 되었는데, 이는 향후 경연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와 독특한 요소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팀은 박혜신, 윤수연, 전유진, 김지연, 강혜연으로 구성돼 관객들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팀은 전유진과 박혜신 같은 강력한 후보들로 인해 최우수 팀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팀은 린, 김다현, 유민지, 요요미, 마이진과 같은 멤버들로 구성돼 있어 창의적이고 다양한 요소들을 가진 균형 잡힌 팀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팀은 김사나, 마리아, 두리, 조정민, 김나희로 구성돼 특별한 엔터테인먼트 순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류원정, 김양, 세컨드, 별사랑, 박성현으로 이루어진 다섯 번째 팀은 관객에게 특별하고 독특한 감정을 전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김다현 팀이 일 위를 차지하고 전유진 팀이 팀 미션에서 어려움을 겪은 소문은 팬들을 더욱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김다현의 팀이 일 위를 차지하고 다섯 멤버 모두 팀 미션을 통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직 공식적인 확인은 없지만 이는 해당 김다현의 팀에 대한 큰 기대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전유진 팀이 팀 미션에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소문은 긴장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 멤버의 실수로 인해 팀이 위기에 몰렸다는 소식은 프로그램에서의 예상치 못한 상황과 감동적인 역전에 대한 기대를 증폭시킵니다.
그러나 전유진이 뛰어난 음악 능력과 퍼포먼스로 팀을 구해냈다는 소문은 그녀의 예상치 못한 리더십과 무대에서의 실력을 강조합니다. 팬들은 전유진 팀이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높은 수준의 무대를 선보인다면 그들이 어떤 도전에도 뒤처지지 않을 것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피디 서혜진의 행보에 관한 논란도 덧붙여져 있습니다. 이 루머들 뒤에는 숨겨진 스토리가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프로그램의 재미를 높이기 위한 제작진의 전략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팬들 사이에서 고조되고 있습니다. 상기 내용은 모두 소문일 뿐이며 아직 공식적인 확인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팀 미션의 방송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는 놀랍기 일종의 불가피한 요소이며 팬들은 소문이 전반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반영하는지 여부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